네.
음.
이번 시간은 요청이 있었거든요.
예. 네.
네. 근데 제가 이분을 찾아봤는데 정확한 사주를 찾기가 힘들어요.
네. 네.
네.
아, 그래요? 너 어떤 분인지 사주 찾기 힘들지? 예.
허경영 후보입니다. 예, 이번에 서울시장에 나오죠.
아, 허경영 후보님. 예. 대통령 선거에도 대선에도 나가신다고 <laughs> 공약을 야무지게 예, 쓰셨더라고요.
네.
제가,
저희는 이제 저희들이 일반인이니까 보는 관점이 선생님께서 다르실 거란 말이에요.
그죠?
예, 선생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.
다르죠. 네, 제가 좀 놀란 거는 어쨌든 간에 제가 그 대통령 당선에 대해서 저 신령님께 물어보니까 빨간색 깃발이 빨간 등이다, 빨간색에서 나온다라고 했을 때 다들 댓글에 저 깜짝 놀랐어요. 허경영 후보님이 될 거다.
음,
그분님만이 나라를 살릴 수 있다.
어,
그런 댓글들이 엄청나더라고요.
네.
그래서 아니 도대체 저는 이제 정치에도 관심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공약을 세우셨길래 이렇게 봤어요. 봤는데 진짜로 그게 실행이 된다면 나쁘지 않는 공약이에요. 어쨌든 간에 결혼할 수 있는 제도, 출산하고 나면은 아이를 키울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세금을 줄여서 무보수로 일하시겠다는 거, 여러 가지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좋은 뜻이에요. 나쁘지 않아요. 근데 그게 과연 현실화가 될 수 있을까? 말로만이 그런 게 아니라 현실화가 될 수 있을까? 그분의 명언 중에 하나가 본인이 이제 공중부양한다는 <laughs> 그런 명언, 그것도 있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현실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진짜. 근데 이게 이렇게 붐이 허경영 후보님의 붐이 있을 수 있는 건 그만큼 국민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다는 얘기거든요. 성인이 되면은 그때부터 달에 얼마씩 150만 원씩인가요? 지급이 되고요. 결혼을 하고 나면 어느 정도 안착을 할 때까지는 또 결혼 자금 1억 원 이렇게 해주시고, 다 너무 좋은 얘기예요. 왜냐면 이제 저희 같이 20, 30대 젊은 층들은요, 돈 벌고 먹고 살기가 너무나 힘들어요. 그 나라에서 어느 정도 복지를 이렇게 해주면요, 정말 조금 걱정 없이 결혼을 해도 부담 없고 아이를 키우는데도 큰 부담 없이 집 사는데 지금 집값이 말이 돼요? 그러다 보니까 그런 약간의 허무맹랑한 공약에도 국민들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, 진짜 이렇게 될까? 정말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? 그러니까 한 표를 거기다가 쏟아볼까? 이런 생각들도 하실 수 있어요. 투표는 본인의 마음이고 자유예요. 그분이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공약 세울 거 많잖아요. 그죠? 좋은 것들도 많아요. 근데 그분이 특별하게 진짜 너무 빵 하니 터트려 주시니까 국민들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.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의 지도자의 역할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정말 믿음직스러운 분을 뽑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분이 믿음직스럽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뭐 이 국회에서 저희한테 보여준 이때까지 뭐 행적들이나 뭐 행보들이나 뭐 이때까지 그런 것들은 크게 없잖아요. 그러다 보니 알아서 잘 국민들이 잘 판단은 하시겠지만, 그래서 너무나 얼마나 힘들면 여기 이렇게 기대를 걸까라는 싶은 마음도 들고요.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. 그래서 댓글을 보고면서 아, 진짜 될 수도 있을까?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말로. 많은 분들이 지지를 그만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뭐 올바른 선택을 잘 하시거니 뭐 생각을 하고요. 이제 서울시장 뭐 지금 많이 물어봐요. 뭐 어떻게 될 것이냐, 뭐 대통령은 누가 될 것이냐, 어떻게 점쳐 보시냐 물어보는데 저는 같아요. 저는 빨간불이에요.
어, 아, 이번 서울시장.
네, 빨간불이에요.
아,
빨간불에서 어떤 분이 대표로 나오실지는 정확하게 모르지만, 뭐 오세훈 씨, 민주당에서는 뭐 박영선 의원님, 뭐 이런 식으로 계시잖아요. 저는 빨간불로 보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대통령 선거도 마찬가지고요. 어쨌든 간에 그 빨간불에서 잘 해주셔가지고 국민들이 지금 너무나 살기가 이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도 그렇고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뭐 전세금이요, 2억 하던 게 지금은 2배로 올라서 4억씩 한대요. 사람들 갈 데가 어딨어요. 그렇게 갑자기 오르면. 그럼 나라에서 대출을 막 잘해주는 것도 아니고, 뭐 투기 지역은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, 은행에 뭐 그게 많이 갚였다, 손님들 들어와서 진짜 어떡하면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하루 빨리 그냥 안정화만 좀 시켜주죠. 새로운 분이 서울시장이 어떤 분이 되시든 대통령이 어떤 분이 되시든 책임감 있게 우리나라 사람들을 우리 국민들을 좀 편안하게만 살 수 있게 해주시면 그분이 최고의 진짜 나라님 아니실까 싶어. <laughs> 네네네네.
다 되셨나요? 네, 감사합니다.
네.